예수와 나되기 이백오십오 번째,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은 애굽에서 고난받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했습니다. 그들을 통해 제사장 나라를 만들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그들이 죄를 지으면 죄사함을 받는 제사를 주셨습니다. 그들이 풍요롭게 살라고 재물과 땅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자기 뜻대로 살았습니다. 이방인들의 악한 풍습을 따르고 성전에서 우상을 숭배하며 자신을 더럽혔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주는 쾌락을 사랑하며 세상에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거룩함을 잃고 세상에서 버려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에게 거룩하라고 하신 말씀은 너희가 나처럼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피조물은 근본적으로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방법은 거룩하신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며 함께 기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함으로 거룩함이 무엇인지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 아버지와 아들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사랑한 것입니다. 인간이 할 수 없는 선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거룩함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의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 되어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믿음과 사랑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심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입니다. 또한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창조한 이 세계를 다시 회복하자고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제사장 나라를 만들어서 창조 질서를 다시금 회복하여서 인간과 하나님이 동행하는 삶, 그 아름다운 삶을 살고자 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은 어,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 그리고 땅, 재물, 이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살았던 그 민족을 쫓아내고 그 땅에서 하나님이 뜻하신 그런 세계를 구현해야 될 의무가 있고 또한 그 삶을 또한 살아야 되는 그런 목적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름다움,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갖다가 살아야 될 것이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창조 세계에서 구별할, 구별된 삶인데 이건 악과 선의 구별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먹는 물, 먹는 것과 그리고 만지는 것, 뭐 이런 모든 것을 율법으로 갖다가 구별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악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구별함으로써 우리의 정체성, 하나님의 백성의 정체성을 교육하셨다고 말씀, 예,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구별하여서 사는 방법이 무엇이고 악한 것과 내가 분리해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훈련시키기 위한 그런 제도적인 장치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그러한 것들도 다 우리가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기 위한 제도적인 장치고 또 방편이고 또 그런 것들이죠. 근데 이것이 그 마음속에 중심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근본적으로 달라요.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표현하셨단 말이에요. 피조물 세계를 표현했고 또 그것을 우리 인간에게 또 아름답게 청지기적인 사명을 가지고 어, 살기, 돌보면서 이 땅에 있는 생명들을 돌보면서 살게 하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게 해주신 거죠. 근데 그것을 자신의 주체, 자기의 소유로 생각하고 살아갈 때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만물의 그런 것들이 하나님의 것임을 분명히 알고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내가 주인 되고 하나님의 자리에서 살아가게 될 때 가인의 모습이 나타나고 악한 왕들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이죠. 욕망의 끝자락이 왕이라고 보면 깨달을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왕을 세우는 것을 아주 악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의 위치에 있는 것이거든요. 그 힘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대적하고 자기의 어떠한 욕망을 이루기 위한 근본적인 그 인간의 욕망에서부터 제도적으로 발전한 것이 그 왕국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처음부터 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인간은 그 욕망을 갖다가 자꾸 자기야 잘할 수 있다고 자꾸 하니까 그러면 또 허락하시는 것이죠.
선악과가 선한 것인데 사람이 그 선악과를 어떻게 봐요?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수단으로 볼 때 그것을 갖다가 범하게 되는 거예요. 선악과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예요. 그것이 나쁜 어떠한 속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욕망으로 그것을 갖다 따먹었을 때 하나님과 대적하여, 대적하여 살게 되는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을 늘 살모하지 않고 하나님을 늘 가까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선악과를 따먹을 때도 하나님은 옆에 계셨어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그것이 문제인 것이죠. 하나님은 충만하게 이 세상에 지금도 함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 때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주셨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아니 주셨는데 안 들으려고 하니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들으려고 하고 순종하려고 하고 내가 보기에 안 좋은 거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써져 있고 그러한 것이라면 내가 하겠다 이런 마음을 품으면은 왜 하나님의 말씀이 어렵게 느껴지겠어요? 하고 싶지 않으니까 안 들리고 내가 어, 불순종하는 것이죠. 자꾸 말을 안 듣고 하니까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나중에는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마음으로 너희를 사랑하는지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우리가 근데 그 십자가 은혜를 받은 자로서의 삶, 예수님 안에서 거하는 자로서의 삶이 구현되지 않는다면 근본적인 것부터 잘못 설정이 돼 있거나 아니면은 그것을 갖다 내가 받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않고 종교적인 어떠한 그 이방인들이 형식화된 그 종교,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것으로 내가 어떠한 것을 주면 신도 나에게 어떠한 것을 주는 그러한 얄팍한 종교의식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뒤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계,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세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또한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 사랑 모든 것은 우리가 선하고 아름답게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라고 주신 생명의 연장인 거예요. 근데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선하고 아름답게 사는 이 삶이 구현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그러한 것들을 동경하지 않는다, 내가 그러한 것들을 살려고 하지 않는다는 그 근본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죠.
여기에선 물론 지혜적인 측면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부족한 게 있으면은 안 되는 것이죠. 나의 내적인 부족함을 채워야 되고 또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물질적인 것도 필요해요. 근데 그것이 무엇인가, 내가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 내가 충족하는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떠한 것이 먼저이고 또 어떠한 규모만 있으면 되겠다는 것을 내가 설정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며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자의 삶이에요. 근데 내가 그것을 갖다가 쫓고 있는지 아니면 세상의 말을 들으면서 그 말을 쫓고 있는지, 하나님을 우상화시켜서 내가 예배하며 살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돼요. 내 삶이 그러한 궤적을 쫓아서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삶을 뒤돌아봤을 때 하나님과 무관한 삶, 선하고 아름다운 삶이 아닌 세상에서 더 가지려고 하는 삶, 무엇인가 내가 이루어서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의 것으로 착각하게 만드는 그러한 삶을 내가 살고 있는지, 예배를 그렇게 드리고 있는지 우리가 돌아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삶은 그러한 삶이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순종함으로써 그 삶이 어떻다는 것을 보여주셨고 또 자기의 모든 것을 내어줄 만한 그런 마음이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삶에서 드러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지 않는 것, 예수님을 닮아가지 않는 것, 그 안에서 살지 않는 것은 내 삶이 보여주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봅시다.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삶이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는 삶이 어느 정도인지, 아니고 내가 정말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 그 삶을 갖다가 내 자신에게 두 가지 시간, 일주일의 삶을 갖다가 뜯어가지고 와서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내가 정말 예수님하고 동행하는 삶이 드러나고 있는지 아닌지. 내가 무엇인가를 요구해서 하나님께 얻어내는 그러한 신앙이 아니라 내가 이 삶을 갖다가 선하고 아름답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내 중심에 하나님이 계셔서 그러한 삶을 살고 있는지 뜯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내 믿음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삶이 아니다는 거죠. 아닐 수 있으면 무엇이냐면 내가 구원받은 자의 삶이 아니라는 것은 내가 버려진 삶을 살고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 무관한 그런 삶을 살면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고 있다는 거짓말, 거짓 그런 삶을 내가 하나님께 바친다 하는 그런 것으로 사는 것이죠. 가인의 삶을 살면서 내가 아벨의 삶을 살고 있다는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한번 뒤돌아봐야 돼요. 내 자신을. 그리고 내가 믿음이 있는지, 예수님이 정말 내 중심에 있는지. 그렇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영화에 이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 현실적인 것, 그 모든 과정이 나의 삶에 어떻게 드러나느냐에 그 신앙에 초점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내 현실의 삶이 바뀌어야지 않겠어요? 내 현실, 내 중심의 마음이 바뀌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야지 내 중심으로부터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고 내, 내가 행하는 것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지 않겠어요? 내 손에, 내 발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복이 되는 그러한 삶을 위해서 오늘도 살아갑시다. 우리 예수님께서 동행하시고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걸 잊지 마시고 내 자신을 부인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됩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짓된 삶을 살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거짓된 삶이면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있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우리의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 힘을 주시옵시고 하나님 능력을 주시옵시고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행하는 것이 모두 생명을 살리는 거룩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